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이뤄드리는 닥터드림입니다. 내일 성형수술을 한다면 어떤 게 가장 걱정되시나요? 수술을 앞둔 분들께 여쭤보면 통증, 비용, 부작용, 흉터 등 여러 가지를 염려하십니다. 수술을 하는 성형외과 의사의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것은 단연코 흉터입니다. 성형외과 트레이닝 과정에서 힘든 것 중 하나가 새벽에 연락 오는 어린아기들의 열상 봉합 콜이었습니다. 열상은 찢어진 상처를 말하는데 상처를 봉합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보호자께서 아이에게 흉터가 남지 않을까 노심초사 걱정하셔서 이쁘게 잘 꼬매고 싶은 욕심도 생기고, 무엇보다도 제 뒤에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고 계셔서 아이인 저는 이때부터 흉터에 대한 걱정과 예민함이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암수술과 같은 생명과 직결된 수술 시 생기는 흉터도 아니고 예뻐지려고 한 수술에서 예상 밖의 흉터가 생기면 환자뿐 아니라 저 또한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그래서 같은 효과라면 흉터가 밖으로 보이지 않고 최소한의 절개로 할 수 있는 수술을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노화 때문에 저를 찾아오시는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은 눈꺼풀이 처져요, 쌍꺼풀이 작아졌어요, 이마에 주름이 생겼어요, 눈밑 지방이 튀어나와요 같은 말씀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개인별로 차이는 있지만 이런 분들께 제가 많이 추천하는 수술이 이마 리프팅, 삼오칠 펌라인 자연유착, 눈밑 지방 재배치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 분들께 주로 나타나는 눈 주위의 변화를 흉터 걱정 전혀 없이 말끔히 해결해 드릴 수 있어서 수술하는 제 입장에서도 흉터 부담도 없고 효과는 뛰어나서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 수술을 좋아하는 이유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마 리프팅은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로 내시경이 들어갈 정도만 아주 작게 이 센티미터 정도 머리카락 안쪽에 다섯 군데 정도 절개를 하기 때문에 수술 후 흉터가 머리카락으로 덮여서 전혀 보이지 않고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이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삼오칠 펌라인은 작은 바늘구멍으로 수술이 이루어지고 그 구멍들조차도 쌍꺼풀선 안쪽으로 감춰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는 물론 중년층이 하더라도 어색하지 않게 원래 내 것 같은 라인이 만들어져서 자연스럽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은 아래 눈꺼풀 안쪽 결막, 여기를 뒤집어 까면 나오는 빨간 부분이 결막인데 여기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겉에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흉터 없이 눈밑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씀드렸던 노화의 대표적인 증상인 눈꺼풀 처짐, 쌍꺼풀 라인의 비대칭, 눈밑 지방 돌출과 꺼진 눈밑 고랑이 신경 쓰여 내원하신 분입니다. 늘어져 처진 눈꺼풀을 가장 자연스럽게 해결하고 본래 내 모습으로 되돌리는 이마 리프팅을 통해서 눈썹과 눈꺼풀을 리프팅하여 보다 시원하고 어려 보이는 눈매가 되도록 해주고, 삼오칠 펌라인 자연유착으로 쌍꺼풀 라인을 지금보다 살짝 높게 잡았습니다. 이마 리프팅 없이 상안검 수술만 하시게 되면 늘어진 눈꺼풀을 많이 잘라내야 해서 중년 눈성형의 가장 부담이었던 어색하고 화난 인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마 리프팅을 통해 처진 눈꺼풀을 당겨 정리하고 타이트해진 상태에서 간단하게 찝는 자연유착만으로도 훨씬 생기 있는 십 년 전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밑 지방과 눈밑 고랑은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였습니다. 수술 후 사 주차 사진입니다. 수술 전보다 훨씬 시원하고 또렷한 눈매를 확인하실 수 있고 눈 밑에 돌출된 지방과 패였던 고랑도 함께 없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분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기존 쌍꺼풀 라인의 바깥쪽 부분이 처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쌍꺼풀이 점점 작아지는 점과 눈밑 지방 돌출 및 눈밑 고랑 때문에 내원해 주셨습니다. 윗분과 동일하게 이마 리프팅과 삼오칠 펌라인 자연유착, 눈밑 지방 재배치를 통해 고민거리를 해결해 드렸습니다. 왜 이름이 삼오칠 펌라인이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병원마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지만 저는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로 홀의 개수를 딱 정해서 똑같이 하진 않고 사람의 눈의 길이와 원하는 쌍꺼풀 스타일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개인별 니즈에 맞춰서 홀의 개수를 다르게 하고 한 번의 수술로도 강하게 잡아드린다는 의미에서 삼오칠 펌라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늘은 흉터 없이 젊어지는 꿀팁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흉터 없는 세 가지 수술의 조합을 통해서 하루 만에 가장 빛났던 이십 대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흉터가 걱정이셔서 수술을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은 용기 내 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드림캐쳐 닥터 드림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